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주님의 도우심이 모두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승리하게 해주시길 기원합니다. 아프리카에는 섬김과 관련한 속담이 있습니다. 손이 주는 것은 마음이 기억한다.
이 속담은 섬김의 행위가 단순한 물리적 행동을 넘어서 마음과 정신의 교류를 포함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를 섬길 때 그 행위는 그 사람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공동체 내에서 서로를 지지하는 문화를 조성합니다. 또한 섬김이 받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주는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이 섬김은 하나님을 향할 때 가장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우상을 향할 때 가장 악한 힘을 발휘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만을 섬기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말씀으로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본문을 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되. 우리는 섬겨야 할 이유가 참으로 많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무엇으로 잘 되어서, 내가 은혜를 받아서 등등 섬겨야 할 이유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이유는 모두 가지치기 해야 합니다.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섬겨야 합니다. 사사 중에 삼손이라는 유명한 인물이 있죠. 그는 자신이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힘을 반복적으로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힘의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힘에 그의 집중력이 쏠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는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던 사람이 이제 내가 어떤 힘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고민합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나의 모습으로 받아들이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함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말씀으로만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두 번째, 담대함으로 섬기십시오. 본문을 봅니다. 10절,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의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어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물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본문을 보면 엘리야를 대접한 사르밧 과부의 담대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녀의 담대함이 없었다면 섬길 수 없었습니다. 담대함이 없는 섬김은 없습니다. 섬김에는 담대함이 필수 요소입니다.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마실 수 있는 일이라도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정말 섬김이라는 조건이, 그 안에 담대함이라는 조건이 성립하고 있습니까? 담대함이 있나요? 내가 하나님께 일상의 기도를 드리는데 정말로 당연하게 구했던 것들만 구하고 있는 게 아닙니까? 내가 이 기도를 하고 내가 쓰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담대히 기도하리라 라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기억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때 참 섬김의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셋째, 기적을 꿈꾸며 섬기십시오. 본문을 봅니다. 14절이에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창세 시대부터 하나님의 꿈은 이 기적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적은 하나님껜 일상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을 돌아본다면 하나님의 기적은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 무엇이 있나요? 영적인 경험, 우리가 꿈을 꾸는 일상도 과학으로 명확히 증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식, 마음의 감동 등과 같은 것들은 정말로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죠. 기적은 성경 시대에만 일어났을 것이다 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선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무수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기적으로 일하십니다. 그 기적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는 기적입니다. 이것은 일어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살아나는 기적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게 어려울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는 게 어려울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는 게 어렵습니다. 이게 기적입니다. 성경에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적을 꿈꾸면서, 기적을 바라면서 기적을 이루어라. 너를 통해 나의 기적을 반드시 나타낼 것이다. 기적으로 나를 섬겨라. 오늘도 기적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 기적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삶 가운데 이끌어낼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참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합니다. 오직 주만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을 바라며 기적을 꿈꾸는, 기적을 이루어내는 놀라운 섬김이 우리 삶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같이 우리를 섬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나의 삶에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을 사랑하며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그 전파하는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지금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온전히 주께 의지하면서 그 섬김을 간절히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